안녕하세요. Haddoo TV의 하은입니다. 오늘의, 오늘의 해볼 것은 먹방을 해볼 거예요. 오늘 첫 먹방이어서 재밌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함박 스테이크를 먹어볼 거예요. 덜어서.
아, 세상에.
음, 생각보다 맛있네요. 자, 그러면은 다음번, 다음 음식도 먹어볼게요. 음, 이건 문어예요, 문어. 문어가 뭐 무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래도 맛있네요. 그리고 이건 동치미인가? 뭔가. 엄마 이거 동치미야? 아, 이거 동치미. 동치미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동치미는 요거. 자, 그러면 해볼게요. 음, 아, 맛있네요. 네, 그러면은 다음 음식도 먹어보겠습니다. 다음은 밥인데요. 밥은 함박 스테이크에 말아 먹는 게 최선입니다. 음, 음, 맛있네요. 엄마가 힘들게 한 거라서 밥은 아주 조금만 남겨줄 거예요. 엄마가 저를 자꾸 녹화하려고 그러네요. 자, 에이에스엠알 또 갑니다. 자, 다들 조용히 하시고 이어, 이어폰 끼고 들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해볼게요. 무, 동치미, A, S, M, R.
음, 아주 맛있네요. 다음 번째 음식은 바로 이 김치입니다. 김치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한번 먹어보겠어요. 음, 그냥 매워요. 문어도 같이 먹어볼게요. 찍고 있는 거 아니지? 다행히 찍고 있는 게 아니래요. 함박 스테이크도 먹어봐야지. 아, 밥의 쌍이 삐뚤어졌다. 잡고 먹어야 돼요. 음, 아주 맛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모든 반찬을 먹어봤는데요. 자, 마칠 시간이에요. 하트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어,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다음에 또 만나요. 하바.